안녕하세요. 보이는 라디오 일류경제도시를 만드는 사회적 경제기업 진행자 오세정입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사회적 경제 기업과 지역 주민이 함께 소통하며 지속가능한 성장과 사회적 가치 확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대전 사회적 경제 혁신타운의 개소를 계기로 대전 지역의 사회적 경제 기업들의 다양한 활동과 성과를 조명하고 지역이 함께 성장하는 일류 경제도시 대전의 실천 현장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밭 FM 93.7MHz, 세종 FM 98.9MHz, 그리고 전국 공동체 라디오 네트워크 청취자분들은 유튜브 쿱티비 채널을 통해 보이는 라디오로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손님을 초대했습니다. 노인 일자리 확대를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계시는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대전광역시 연합회 박상도 회장님을 특별히 초대를 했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셨어요? 예.
네. 저희 그 혁신타운에는 이번이 처음은 아니시죠? 지난번 개소 때 한번 인사드렸었는데요.
네, 두 번째 왔습니다.
네.
<laughs>
어떻습니까? 이렇게 와 보시면은 분위기가
상당히 뭔가 이 대전 지역에 더군다나 특히 경제 혁신, 우리가 뭔가 발전하는 모습을 또 활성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십니까? 네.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예.
네.
예.
그 다른 저는 이제 처음 초대를 할 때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까 이런 고민을 좀 드렸었는데요.
네네.
회장님께서 지금 강력하게 추진하고 계신 것이 대전 노인 일자리 확대 방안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좀 대화를 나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네. 예, 예. 네네.
먼저 노인 일자리 확대 방안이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는데요.
네네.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이 심각하기 때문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을 <clears throat> 과연 어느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예, 아주 좋은 질문 해 주셨습니다.
네.
먼저 우리나라 노인의 인구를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
네.
우리나라 인구가 5,100만인데 현재 노인이 그중에 5분의 1인 1,100만 정도 됩니다.
네네. 그렇죠. 5분의 1요. 네. 5명 중에 1명이 그렇다는 거네요.
예, 그런가 하면 우리 대전에도 약 145만 정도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네, 맞습니다.
인구가.
네.
그중에 27만이 넘었습니다.
그러면 약 한,
18.7% 정도.
네.
근 20%가 되면 <laughs> 초고령 회사인데.
조금 전국 규모보다는 조금 낮은 수치네요.
예, 예.
그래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빈곤하면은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예.
먼저 우리 OECD 국가라고 하는 거는 현재 38개 국가인데요.
네. 네.
이건 경제적으로 또 민주주의적으로 공공정책으로 분석돼서 어지간히 잘 사는 중위 이상 국가들이 246개 중에서 38개국, 40개국이 안 됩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만약에 OECD 국가에 들어가려면은 잘 아시겠습니다만 한 나라라도 반대하면 거기 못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상당히 그런 중요한 위치에 있는 OECD 국가 중에서 우리가 현재 빈곤율이 우리가 소득이 중하위권 보통 50% 미만 이런 데에서 저들이 38% 내지 우리 대한민국이 40% 정도 되고 있는데, 그러면 OECD 국가 평균은 얼마냐?
아, 그렇습니까? 네. 네. 예.
약 13%입니다.
네.
그래서 OECD 국가 중에서는 제일 빈곤율이 1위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참, 예, 이렇게 상당히 어떻게 보면 부끄러운 이런 참 최소한도 중위권은 대안한데 빈곤율이 38개 국가 중에 제일 상위권에 있다.
네. 네.
그래서 이 빈곤 국가로 되어 있는 것이 좀 상당히 좀 만회해야 되겠습니다.
예. 노인 일자리와 관련해서 빈곤국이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그런 막중한 어떤 해결해야 될 과제를 안고 계셔서 회장님께서 하시는 일이 매우 과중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렇다면 회장님이 보시기에 그 노인 빈곤율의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아, 예, 아유. <laughs> 예, 좋은 말씀 하셨습니다. 한 너덟 가지로 말씀을 드렸는데, 첫째는 우리 노인들이 다 같이 겪고 겪은 일은 일이겠습니다만 우리가 워낙 어려움을 당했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나보다는 사실 못 배웠어요.
네, 네,
배움이 없어요. 그러니까 나는 초등학교 또는 중졸밖에 안 되지만 내 자식만큼은 배우자 해서 빚을 내서라도 자녀들한테 이 교육에 전력을 다했습니다.
네, 자식들은, 예, 예, 네, 맞습니다.
진력을 다하다 보니까 이 뭐 빚지는 건 나중에 생각이에요. 예, 그것이 첫 번째로 꼽고, 두 번째는 국민연금, 공적연금 이런 것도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받는 거 아닙니다.
그렇죠.
거기다 아예 없는 경우가 많지요.
네,
그다음에 개인적인, 그러다 보니까 저축, 연금 이런 게 부족해서 노후에 대한 대비가 어려웠어요.
음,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대략 현재 80세 넘는 분들, 이분들이 6.25, 뭐 일본 일제시대 36년간은 뭐 그거는 하반기에 겪었고, 지금 80대 이상 생존해 계신 분들은 우리가 50년도에 6.25가 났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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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그렇죠.
그걸 겪으면서 폐허가 된 나라를 예, 허리띠 졸라매고 무슨 놈의 쌀밥이 있습니까?
재건하느라고. 예. 네.
먹거리, 볼거리, 놀거리, 상거리를 다 들여한 채 오로지 대한민국을 살려야 한다.
네.
또 이 하나의 참 오늘날의 이 노인들은 역사하시고 전설입니다.
네. 예.
그 배고픔을 다 이겨내고, 그래서 그렇게 세 가지는 세 번째는 그렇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 굳이 효를 말하지는 않겠습니다만, 이게 이 사회가 물질 만능 시대로 변하고 핵가족화가 되고, 그다음에 이기적 할거적 자기 가족들만 하는 이런 사회가 퇴폐 사회로 변화돼서 자녀가 부모를 부양하지 않는 사회, 이런 구조가 돼서 이것도 빈곤의 큰 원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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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을 보면은 그 참 영국의 아놀드 토인비라고 큰 석학자가시요.
네. 네.
야, 이렇게 할아버지 아버지 모시고 3대가 사는 나라는 대한민국이다.
음.
이 죽을 때 우리는 이 지구상에서 가져가야 한 가지 가지고 가라면은 대한민국의 효사상을 가지고 간다 라고 그 영국의 아놀드 토인비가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 그 인도의 타고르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외국에서도 볼 때도 이 한국의 효문화는 진짜 창달돼야 한다.
네. 효문화. 예.
근데 이것이 바로 방금 말씀드린 대로 물질만능, 핵가족화 또 이런 하다 보니까 퇴폐된 걸 다시 끌어올려야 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다 없어지고 참 돈 팔고 밭 팔아서 교육시켜 주니까 효는 실천을 하지 않고 참 안타까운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요새 아이들한테 강아지는 저희 가족이라고 하고, 저 농촌에 계신 할아버지 할머니 가족인지 모른다고요. 유치원 애들이.
그러니까요.
그 얼마나 무서운 얘기지만 참 우리 노인들이 들으면 피가 맺히는 얘기입니다.
네. 웃지 못할 슬픈 이야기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그 회장님께서 노인 빈곤에 대해서 열변을 토하시는 걸 보니까 어르신 입장에서 보면 이 배고르면서 쉬지 않고 일만 하면서 부유한 나라 만들겠다고 살만한 나라를 만들어 놓았는데 보상은커녕 뭐 빈곤이라는 수렁에 빠져가지고 참 어렵다라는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회장님 생각은 어떠세요?
예, 예.
저희 노인이 볼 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억울한 측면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들 클 때 참 어른들 선배님들도 그렇지만 허리띠를 방금 말씀드린 졸로 매서 오히려 뭐 이 보리밥만 먹어도 다행이었어요.
네. 예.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죠.
예.
네.
그래서 우리는 크면서 근면하고 성실하고 저축하고 이렇게 땀 흘렸어요.
그게 최고의 덕목. 예. 네.
오히려 밤 뭐 해가 6시 반 진다면 7시까지 물을 신고 나무를 하고 이렇게 일하지 않는 사람은 먹지도 마라.
네.
이런 우리 어르신들 말씀을 드리면서 했는데 요즘 일하지 않고 이 정부에서도 뭔가 좀 많이 고쳐야 됩니다.
네. 네.
젊은 사람들이 일자리가 없이 특히 요새 나타나는 거지만 농촌에 하우스를 하고 뭘 해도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 젊은이들이 안 오고 없으니까 외국인들 노무자를 거의 씁니다.
예. 없어요. 네.
예. 두 번째로 우리가 식당에 가봐도 거의 우리 한국 사람들은 뭐 5명이라면 한두 명이고 서너 명은 외국 그 여자들이 와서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이래서 우리 이런 그 계제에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거는 땀 흘려야 땀 흘리는 자가 먹고 살 수 있다.
네. 네.
이런 거를 정부에서도 해서 젊은이들이 뭔가 좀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네.
젊은이들도 각성을 해서 일하는 자 다시 근면 자조 자립 옛날 새마을 사람 그렇게 해야 됩니다.
예.
예.
일하지 않는 자 먹지도 마라. <laughs> 네.
예. <laughs>
그러시다면 지금 이제 그 회장님께서 그 대전 노인회, 대한노인회 대전연합회에서 현재 노인 일자리 사업을 추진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예, 예.
근데 어떠한 일자리를 주로 이렇게 추진하고 계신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예, 저희 연합회에서는 크게 두 가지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하나는 취업을 돕는 취업 지원센터가 있고, 하나는 일자리를 하는 일자리 사업센터, 이렇게 두 가지로 합니다.
네. 예. 아, 그렇습니까?
그런데 그럼 취업 지원센터는 뭐냐? 이건 국비가 와요. 나라 국비가 와서 60세부터 70세 미만들 대개 하실 수 있는 거는 보통 우리들이 그 강의도 하고 연간 한 700명서부터 한 1000명 정도 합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취업할 수 있는 이 국비가 취업센터가 있고, 그다음에 이 국비가 반, 시에서 반 이렇게 하는 예, 일자리 사업센터가 70세 이상 노인들한테 있습니다.
네. 예, 매칭하는, 예. 좀, 예.
대개 보면은 요새 역전에 나가서 왜 가운 입고 하시는 그 3시간 정도 열흘, 그 다음에는 공원 관리, 또 버스 승강장 미화원 이런 분들이 있어서 또 노노케어라고 경로당 가서 경로당 노인들의 건강관리, 웃음치료, 치매 예방 이런 걸 가리키는, 그래서 이런 분들이 한 500명 11개월 동안 우리가 강의를 하루에 3시간씩, 그래서 두 가지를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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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예.
은퇴 노인이 되면 이제 사회적으로 할 일이 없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노인들이 가지고 있는 우수한 경험과 역량이 많이 있잖아요.
네.
그런 걸 발굴해서 하고, 또한 정부에서도 노인들이 훌륭한 경험, 뛰어난 역량을 활용하기 위해서 많이 노인 일자리 사업을 추진시켜주고 있는 이런 실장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노인에서도 현재 한 50여 명을 하루 3시간씩 20일 동안 하는 그런 여러 가지 4대 보험 이렇게 넣어주시고 하는 것도 많이 있고, 그래서 점차적으로 늘리려고 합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또 정부에서도 늘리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 노인들한테는 획기적인 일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시다면 저희 이제 사회적 경제 혁신타운에 이렇게 와서 보셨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희 사회적 경제 기업들하고의 어떤 그런 노인 일자리하고 연계하실 수 있는 이런 것들도 가능해 보이실 것 같은가요?
네네네. 예, 저도 여기 지금 두 번째 와서 뵀는데 우리 노인들하고 연계되는 노인 프로그램 이런 걸 같이 해서 이 참 우리들이 정부가 돈이라고 하잖아요.
예. 예. 예.
또 홍보 몰라서 못 오는 분이 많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특히 노인들은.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걸 홍보를 좀 많이 해서 이런 좋은 와보니까 시설도 좋고 상당히 우리 경제기업으로 일류경제도시 만드는데 큰 역할을 하시는데, 예, 앞으로 제가 제안하고 싶은 것은 우리 노인하고 이런 방송하고 뭔가 좋은 그런 좀 MOU를 맞아서 저 하나만 일회성으로 끝나지 말고 뭔가 계속적으로 할 수 있는 이런 좀 프로그램을 좀 만들었으면 하는 것이지 떠오르는 생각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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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저희도 한번 적극적으로 사회적 경제 기업과 노인 일자리 사업이 어떻게 매칭이 좀 더 수월하게 가능한지를 좀 한번 적극 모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회장님께서 그 노인 일자리 사업에 대한 한계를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네.
이게 이제 하나의 문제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혹시 회장님께서는 그 일자리 확대하는 대안을 가지고 이렇게 계신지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아, 예, 예.
네.
예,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 사실 우리 그 이웃나라 일본에도들 많이 가보시잖아요.
네.
거기도 가면은 정년을 쉽게 하면 운전면허하고 마찬가지예요.
네.
80대 되면은 반납해라. 예, 반납해라.
그렇죠.
뭐 잘못은 아닙니다. 평균적으로 따질 때 그런 노인이 많긴 하지만 또 요새는 100세 시대에 자기 관리 잘하고 그러면 오히려 뭐 60대, 70대보다 더 건강하게, 예, 눈도 뭐 잘 보이고 귀도 뭐 잘 들리고 하기 때문에 꼭 80 넘었다고 해서 면허 반납하는 건 잘못 아니겠습니까?
네. 건강하신 분들 많죠. 네. 맞습니다. 네. 예. 네.
마찬가지로 이 일본에서는 정년 이런 울타리를 큰 기업에서는 제거했습니다.
네.
예, 이건 안 된다. 법으로 정년을 만들어서 건강하고 일할 수 있는 사람한테도 80 먹었으니까 뭐 65세 정년에 나가라 한다는 거는 잘못 아니냐.
네. 네. 너무 획일적으로 자르지 말라.
그래서 예, 우리나라에서도 일본 대기업처럼 정년을 연령으로 하지 말고 그 사람에 맞춰서 건강에 맞춰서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이 정부에서도 우리 이 기업 정부에서만 일자리를 만들지 말고 이런 큰 기업체에서 일자리를 많이 해서 일본 우리나라도 그런 데도 없잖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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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정부에서 어지간한 것은 최대한도 지원도 됩니다.
네.
뭐 세금 면제라든지 뭐 연에 뭐 한 3억 정도 주는 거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지금 제가 이 자리에서 꼭 짚어서 말씀 못 드리는데, 그렇게 그만큼 정부에서도 일자리를 많이 쓰는 기업에 대해서는 혜택을 주자.
네. 예. 네.
예, 그래서 노인들 일자리가 많아서 우리 대한민국의 아이들이 지금 적은 편에 인구 적다고 하고 노인들은 빨리 나가라고 하지 말고 누구나 노인은 됩니다.
네. 예. 네.
그래서 노인의 건강하고 뭔가 그 전에 경험이 많은 분들은 그대로 사정시키지 말고 계속해서 일자리를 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저희 그 사회적 경제 기업들이 대전에 이제 뭐 한 1,000개가 이상이 되는데요. 그 중에서 보면은 거의 이제 서비스 업종에 종사하는 그 사회적 경제 기업들이 많거든요.
네네. 예.
근데 그런 데에서는 뭐 육체적인 노동을 필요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전문적인 어떤 막 그 고강도의 그런 노력이 필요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노인 일자리와 저희 사회적 경제 기업들의 어떤 일자리 그런 것들이 매칭이 좀 가능해 보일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적극적으로 한번 좀 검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저 취업센터하고 일자리하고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취업센터는 국비인데 그것은 대개 뭘 하느냐. 거기에서는 우리가 이 아파트 또 큰 기업에서 저희한테 노인회로 들어와요.
네.
사람을 좀 보내주세요.
예, 보내달라.
그러면 보통 경비 또 무슨 뭐 일자리라고 해서 뭐 150만 원, 뭐 170만 원, 또 이 아주머니들 할머니들이죠.
예. 예. 네.
65, 70세 이분들이 나가서 4시까지 일하면 150 내지 170을 드립니다.
네. 네.
그게 국비센터예요.
그렇군요. 네.
아까 일자리 센터는 말씀드린 대로 공원이나 철도 이런 봉사나 조금 적지만 예, 거기는 150만 원, 200만 원 이런 고의 상당히 크지요.
네. 네. 예. 네. 네. <laughs> 어르신들 입장에선 고소득이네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고소득이죠. 예. <laughs> 예.
네. 회장님 좋은 말씀을 잘 들었는데 혹시 회장님 계셔서 이제 저희 대전 어르신들에게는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좀 크게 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독일의 철학자 그 칸트가 행복을 세 가지로 나눈 게 있어요.
예. 네.
예, 뭐 잘들 알고 계시지만 첫째 일자리가 있어야 돼요.
맞습니다. 일자리.
일자리가 있으면 규칙적인 생활하잖아요.
그렇죠.
규칙적인 생활하니까 음식 잘 드시지, 또 낮이 고단하고 다니니까 잠 잘 자지.
네.
이 상쾌가 그겁니다.
네.
음식 잘 먹고 잘 자고 잘 먹었으면 잘 내는 거, 이게 상쾌인데, 그래서 일자리가 얼마나 중요하냐.
예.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항시 감사할 줄 알아라.
감사할 줄 알아라. 예.
아, 지금 80 넘어서 두 다리도 댕기면 내가 일자리 해요.
예.
얼마나 감사해요. 친구 만나니까 감사하고, 들어갈 가족 있으니까 감사하고, 항시 감사해야 됩니다.
예. 네.
이 감사하는 마음가짐은 늙질 않습니다.
네. 네.
항시 이 용사, 조금씩 이해하고 남을 용서해주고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네. 네.
그래서 항시 웃고 다니면 며느리가 웃어요. 아이고, 시어머니가 이게 한 3,000원 민화투에서 경로당에서 따고 오셨나?
네.
그러면 며느리도 웃는 겁니다.
네.
그러면 파김치가 돼서 온 그 손자 손녀들도 아 보니까 엄마 웃지 할머니 웃지. 그럼 또 땡깡을 부릴 참이 왜 또 과외 가야 하니까 그래도 웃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어른이 한 번 웃어주면 가족이 행복한 거예요.
전체가 붙는다.
전체가 행복해요.
네.
그게 어른이 행동과 할 이런 말 한마디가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웃고 살자.
네. 예.
웃고 살이에요. 이 웃는다는 건 자기 몸과 마음을 편하게 하는 명약 중에 명약 아니겠습니까?
네. 네.
웃으면요. 그래서 우리는 뇌는 1000억 개 신경세포를 가지고 있지만 어거지라도 웃어도 뇌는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이 모든 게 이 웃음으로 떨려줘서 소화 기능과 이렇게 건강에도 좋다는 얘기를 말씀드리고, 두 번째는 기왕이 우리 노인에 대해서 이렇게 참 시간을 내주신 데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한 말씀 더 하면은 100세 건강하고 행복하자 하려면 첫째 자기 관리를 잘하자.
네. 음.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자기 관리가 뭐예요? 건강관리 본인이 해야 됩니다.
네. 네.
규칙적으로 일자리가 있으면 규칙적으로 돼요. 그다음에 가족 관리 잘하고 경로당 관리, 직장 관리 이런 걸 잘 철저하게 아이들한테 져서 살아야 됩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우기면 안 됩니다. 두 번째는 삼비를 노인들은 금하자. 삼비는 뭐냐?
삼비? 예.
앉기만 하면 불평, 불만, 와, 또 그러고 남을 폄하여.
<laughs> 예.
쟤 내가 그전에 데리고 있었는데 쟤 내가 뭘 볼게네.
예.
그러다 보면 경로당에서 싸움이 나요.
그렇죠.
아, 옛날은 옛날이에요.
그럼.
현재가 중요합니다.
네.
황금, 그다음에 참 우리가 소금, 지금이라고 했잖아요. 지금이 중요해요.
<laughs> 네.
옛날 그거 뭐 자기 선생님은 뭐예요? 다 내려놓고 경로당 하면 똑같은 거.
네.
마지막으로는 우리 노인들이 예의를 지키자.
아,
그냥 전철 타도 막 소리 빡빡하고 자기 집처럼 잘 안 들리는 건 이해가요.
네. 핸드폰 크게 <laughs>
그러나 살살 조금 내려서겠습니다 하든지 해야지.
네.
거기서 소리 지르면 다 쳐다보고 노인들 왜 그 한 사람 때문에 노인이 왜 우리 27만이 노인들로 왜 애들한테 손가락질합니까?
네.
얼마나 우리가 역사하고 이 사회에 이 공헌을 하는데. 그래서 항시 예절을 지키자.
네.
예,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야, 정말 저는 회장님하고 어떤 이야기를 하면은 사회가 어떤 걸 해주었으면 하는 바람을 더 많이 이야기하실까 이런 생각을 좀 가졌었는데 오히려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오히려 회장님께서는 이제 말씀하시는 게 우리가 어떻게 하자.
예.
우리가 사회로부터 보여지는 것을 당당하게 비춰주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먼저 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 걸 보면서 역시 대전의 그 노인연합회 회장님답습니다.
예. 예, <laughs> 저는 받는 노인에서 주는 노인, 그러니까 어르신이 되자.
네, 네, 예, 네,
어르신이 되려면 존경받아야 돼요.
네, 그러시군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습니다.
너무 감사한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 오늘은 저희 그 사회적 경제 혁신타운에서 주관하는 일류경제도시를 만드는 대전 사회적 경제 기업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에서 대전 노인연합회 회장님을 모시고 이제 정말 좋은 이야기 잘 들었고요.
예. 예. 예, 예.
회장님 혹시 그 노래는 어떤 노래 좋아하세요?
저는 솔직히 우리 노인들이 내 나이가 어때서, 예, 지금 100세 시대인데 저도 80대입니다만 뭐 주들이 이 관리 잘하면, 옛날엔 이 회갑잔치를 했잖아요.
네. 아, 네. 네.
지금 회갑잔치 안 합니다.
네.
칠순잔치 안 해요. 이제 팔순은 해야 돼요.
네. 네.
그래서 내 나이가 어때서 한번 듣고 싶습니다.
네. 내 나이가 어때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